안녕하세요. 햇님이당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꽃푱님이 구매해주신 등기비 포함해서 만천 원어치 물품 소개를 해볼 건데요. 우선 물품값은 팔천 원어치가 되겠죠. <laughs> 어, 요거 같이 보여드릴게요. 이거 이렇게 저희 명함 하나 들어가고요. 만천 원어치니까 쿠폰도 두 장 이렇게 넣어드리겠습니다. 이렇게 쿠폰 두 장 넣어드리고요. 꽃푱님은 그동안 계속 구매해주셨던 분이어서 쿠폰이라고 따로 적진 않고 아마 저렇게 적어도 아시리라 믿고 <laughs> 저렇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는 개별로 구매해주신 건데요. 어, 두 배 랜박이 때 구매를 해주셨어요. 이백 중에 구매를 해주셨던 거 지금 올려드리는 거고, 이렇게 러브레터 베어 한 세트, 그리고 요거는 산타 할아버지 도무송 두 세트 구매해주셨고요. 마지막으로 메리 크리스마스 인스 한 세트, 이렇게 네 세트를 구매를 해주셨고, 이제부터 덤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덤으로는 안전배송 부탁드립니다. 도무송 하나, 요거는 알로하라베지, 그리고 요거는 다른 분 인스인데 어, 정확히 어떤 분 건지는 요거 밑에 이름 보시면 알 것 같고요. 그리고 요거는 여름곰 인스, 이렇게 이렇게 해서 덤도 똑같이 팔천 원어치를 넣어드렸습니다. <laughs> 이렇게 넣어드렸고, 구매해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드리고요. 또 구매하실 분은 댓글에 있는 카톡 아이디로 언제든지 연락주세요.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찍도록 하겠습니다. 모두 즐거운 하루 되세요. 안녕.